자, 이번 강의에서는 Elasticsearch의 작동 방식이랑 그리고 Elasticsearch를 GUI 툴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먼저 Elasticsearch의 작동 방식을 이해해 볼 건데 MySQL을 한 번쯤 써보신 분들이라면 Elasticsearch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MySQL과 소통을 하려면은 SQL문이라는 방식으로 통신을 했었어야 됐어요. 그리고 SQL문으로 통신을 할 때 MySQL은 어디 포트에서 실행되고 있냐면 3306번 포트에서 실행이 되고 있어서 우리가 MySQL에 요청을 보낼 때는 이 3306번 포트로 무언가의 명령어를 보내야 되는데 그 명령어의 문법이 SQL문이었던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MySQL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면 Elasticsearch는 어떻냐면 Elasticsearch라는 데이터베이스는 9200번 포트에 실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가 Elasticsearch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작동하기 위해서는 9200번 포트로 요청을 보내야 되고 보낼 때 우리가 뭔가 막 작성하는 그런 문장이 있겠죠. 그 문장의 문법 형식이 SQL문이 아니라 MySQL처럼 SQL문이 아니라 Elasticsearch는 REST API 형식으로 요청을 보내는 방식이에요. 이게 Elasticsearch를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자, MySQL은 SQL문으로 요청을 보내서 작동을 한다고 했고 Elasticsearch는 REST API. 우리 Postman으로 이렇게 요청 보내는 거 있죠. get, post, put, delete 이런 API를 사용해서 요청 보내는 방식 있죠. 그런 방식을 활용해서 Elasticsearch를 작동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아, Elasticsearch는 왜 이런 자신만의 SQL문이나 아니면 그런 문법을 만들지 않고 REST API로 왜 작동하게 만들었나요? 이거는 Elasticsearch 회사에서 아, REST API로 작동을 하게끔 만들면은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판단을 한 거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작동하는 방식은 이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정하는 거기 때문에 아, Elasticsearch에서 뭔가 나름의 이유를 가지고 REST API로 작동하는 게 편하다고 판단을 했겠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lasticsearch를 작동시키려면 REST API의 방식으로 9200번 포트로 요청을 보내야 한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응답이 날라올 겁니다. 이게 Elasticsearch의 작동 방식이에요. 자, 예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MySQL에 데이터를 삽입하려면 이런 insert 문을 작성해서 SQL 문을 보낸 다음에 데이터를 삽입하죠. Elasticsearch는 여기 보시면은 RESTful API 방식으로 이렇게 curl이라는 명령어가 REST API 방식으로 통신할 때 쓰는 명령어거든요. 그래서 post라는 우리 HTTP method에 post method 있죠. post method로 이 주소로 이런 식의 데이터를 보내는 게 데이터를 삽입하는 방식인 겁니다. MySQL은 이렇게 보내지만 Elasticsearch는 REST API라는 방식으로 통신을 하는 거예요. 작동을 하는 겁니다. 이게 데이터 삽입의 예시였고요. 데이터 조회는 우리 MySQL에서는 select문 활용하죠. Elasticsearch는 이렇게 REST API 방식으로 이런 주소로 뭔가 get method, 를 통해 이 request body에 담아서 보내는 명령어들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보내면 우리 데이터 조회돼 라는 것들을 REST API를 쭉 만들어 놨어요. 우리는 그 API들을 활용해서 Elasticsearch의 데이터를 삽입할 수도 있고 조회할 수도 있고 수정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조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REST API 방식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린 지금까지 뭘 본 거냐? Elasticsearch가 SQL문이라는 방식이 아니라 REST API, 어떤 API로 요청을 보내면은 조작할 수 있는 방식이구나. 요거를 배운 거예요. 자, 여기까지 Elasticsearch의 작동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드린 거고요. 그러면 그 다음으로 우리 Elasticsearch의 GUI 툴에 대해서도 알아봅시다. 우리 MySQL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렇게 터미널로도 조작을 해 보셨을 거예요. MySQL을 사용할 때 이렇게 CLI로 SQL문을 매번 입력하고 막 데이터베이스 데이터가 어떻게 들어가 있고 이거를 SQL문만으로 데이터를 조회하고 수정하고 이런 작업들이 굉장히 불편했을 거예요. 그리고 조회된 데이터를 식별, 눈으로 이렇게 체크하는 것도 보기가 불편했을 거예요. 그래서 MySQL Workbench나 DBeaver나 DataGrip과 같이 이런 GUI 툴, 우리가 시각적으로 우리가 실제 마우스로 막 클릭해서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툴 있죠. 이런 툴들을 많이 활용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CLI로 매번 데이터베이스를 조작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툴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MySQL이 다양한 GUI 툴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 Elasticsearch도 매번 curl이나 Postman으로 불편하게 요청을 보내는 방식이 불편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GUI 툴이 존재합니다. 근데 이 대표적인 GUI 툴이 바로 Kibana라는 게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그림으로 정리해서 볼게요. MySQL을 매번 이 CLI를 활용해서 SQL문으로 우리가 조작하기가 힘들어서 불편해서 어떤 걸 쓰냐? MySQL Workbench나 아니면 DataGrip이나 그런 GUI 툴을 활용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Elasticsearch는 어떤 걸 활용해서 좀 더 편하게 조작을 하냐면 Kibana라는 걸 활용해서 Elasticsearch를 보다 쉽게 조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에서는 Kibana를 활용해서 Elasticsearch를 조작해 볼 겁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